네, 이번 케이스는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음, bridge 케이스를 음, 보겠습니다. Angle, angle custom abutment를 사용했는데요. 네, 보시다시피 삼 번은 협측 buccal surface로 hole이 나오게 되어 있는 것을 palatal로 이렇게 옮긴 걸로 보입니다. 네, 상당히 각도가 많이 보정이 되어 있네요. Abutment 디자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Impression coping을 한번 꽂아보면요. 네, 예상했듯이 네, 협측으로 상당히 예, 나가 있죠. 십오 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disto buc, 네, disto buccal 쪽으로 상당히 hole이 나가 있네요. 이런 경우에 scan body를 꽂아서 스캔 떠서 통법대로 엑소캐드나 쓰리쉐입으로 abutment 디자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어, 미, 이미 milling된 abutment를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 이 abutment는 음, 보시다시피 협측이 상당히 오픈이 되어 있는데요. 어, 협측도 오픈되어 있고 어, screw hole의 내면에 에, 내면도 삭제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각도를 보통 통상 십오 도보다 더 부여하려고 어, 이렇게 안쪽을 삭제한 걸로 보이네요. 이 십삼 번으로 보이니까 십삼 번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점 이 토룩스, 일 점 이 드라이버입니다. 일 점 이 십오 도 드라이버, 이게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는 건데요. 어, 동작도 부드럽고, 어, positioning도 쉽고 굉장히 쉽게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들어갔을 때 약간 이렇게 진동이 느껴지면 아, 결합부에서, 에, 드라이버 결합부에서의 진동이고, 아, 잘, 정, 잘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육각 부분은 완벽하게 딱 핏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정상적인 hole의 방향은 이쪽인데요. 네, 이제 hole의 방향을 이렇게 꺾어서 이십오 도 정도까지 꺾으려고 내면 삭제도 더 한 걸로 보입니다. 다음은 이렇게, 에, 가공이 된 abutment를 보시겠습니다.
역시 예, buccal 쪽으로 hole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요. 예, palatal로 상당히 꺾으려고 내면 삭제까지, 예, abutment 내면 삭제까지 한 걸로 보입니다. 한번 스크류를 넣고 조여 보겠습니다. Bevel screw를 쓰고 있고요. 일 점 이 십오 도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체결을 합니다. 아주 쉽게 강한 힘으로 체결이 가능하고요. 네, 보철물을 위한 path가 확보가 되었고 충분한 retention 폼이 나와 있네요. 자, 보철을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네, 보철이 들어갔죠. 예, 피에프엠 bridge가 들어갑니다. 네, 너무 세게 눌러서 모델이 부러졌네요. 네, 그거는 이제 앞에 뭐 오히려 보이기는 더 좋네요. 자, 현재 abutment를 음, 다 조이고 보철을 한번 그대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철에서 각도가 네, 더 palatal로 꺾여진 모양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십오 도 이상 꺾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십오 도 드라이버는 hole의 buccal 쪽, hole의 협 쪽으로 상당히 붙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십오 도 드라이버는 final 보철에서는 이렇게 조이는 용도로는 쓰시되 삼십오 토크를 조이는 데는 음, 덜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십오 토크를 조이려면 예, 보시다시피 이십오 도 드라이버를 넣어서 조이면 유연하게 조일 수 있습니다. 상당히 동작이 여유가 있죠. 마지막에 이 삼십오, 이십오 도 드라이버가 매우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기공 작업과 모든 작업을 할 때는 이 십오 도 드라이버면 충분히 커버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돌아가죠. 오케이. 이제 자세히 한번 다시 이 보철물을, abutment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abutment는 실제로, 어, 캐드에서 milling한 그대로 사용한 게 아니고, 어, hole의 Lingual 쪽을 조금 더 삭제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Hole의 lingual 쪽을 더 삭제를 했고요. 뒤에, 어, 십오 번도 hole의 lingual 쪽을 더 삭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각도인 십오 도보다 더 꺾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부 피에프엠 bridge가 들어있는데요. 예, 피에프엠 bridge에서도 약간의 노하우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내면을 보시겠습니다. 내면을 보시면 네, 그 드라이버의 공간을 위해서 조금 더 공간을 확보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크류가 쉽게 빠져나가고 쉽게 들어갈 수 있게 미리 캐드에서 작업을 충분히 해 놓을 수도 있지만 어, 실제로는 동작을 해봐야 알죠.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심하게 꺾인 경우들은 어, 실제로 드라이버를 넣고 스크류를 넣어가면서 약간씩 더 손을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유연하게 드라이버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네, 일 점 이죠. 네, 들어가서 유연하게 드라이버를 조이고 풀 수 있게 됩니다. 일 점 이는 이렇게 스크류와 locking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약간 흔들면 빠지긴 하는데요. 그래서, 어, 이러한 것이 싫으신 분들은 토룩스 스크류와 토룩스 드라이버를 쓰시면 훨씬, 어, 부드러운 느낌으로 드라이버를 빼는데 도움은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도 역시 일 점 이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점 이는 네, 이렇게 스크류를 뺄 때 약간 locking이 있을 수 있습니다. 토룩스는 그런 부분은 좀 적죠. 자, 이렇게 되었고요. 어, 보철물이 함께 빠질 수 있습니다. 세팅을 했다고 보면 이렇게 함께 보철물이 빠지게 됩니다. 이제 스크류도 이렇게 떨어지죠. 예, 스크류도 음, 드나듦이 쉽게끔 아까 내면의 보철물의 내면도, 어, 손을 봤고요. Cementation을, 어, 하고 났을 때 모습이 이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자세히 보시면 abutment의 내면의 abutment hexa 부위를 약간 저희가, 어, 다듬은 흔적이 보이는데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약간 hexa면을 어, 연마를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어, 에스씨알피를 할 때 들어가고 빼야 되는데, 빼는 게 쉬워야 되는데 hexa 부분이 undercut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hexa 부분만, 음, hexa의 그 날카로운 면이 여섯 개가 있지요. 여섯 개 중에 최소 두 개는 남겨두고 나머지 네 개는 약간씩 손을 봐도 어, reposition에 전혀 문제가 없고 hexa가 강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러한 표현이 있기 때문에 어, 삭제를 하셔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Bridge 케이스에서는요. 싱글 케이스에서는 삭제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네, 두 개 남겨놓고 네 개는 약간씩 연마를 해서 어, 동글동글하게 예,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보철물에 세팅을 했다 치고 드나듦이 아주 쉽게, 드나듦이 쉽게 되죠. 이게 에스씨알피에 있어서는 어, 어떻게 보면 핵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치부뿐만 아니고 구치부도 마찬가지죠. 이건 다 아시는 부분들이라 예, 특별히 저의 이렇게 이제 세팅을 했다 치고 나중에 이 스크류를 이 hole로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십오 도 드라이버로 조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다소 부담스럽죠. 그러면 이십오 도 드라이버를 쓰시면 수월하게 예, 액션이 가능합니다. 각도가 너무 큰 경우는 십오 도 가지고는 어, 육각형과 육각형이 잘 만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는 아까처럼 덜 들어가죠. 이십오 도 드라이버는 굉장히 유연하게 예, 액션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도 드라이버가 꼭 하나 정도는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에, 심하게 협측으로 꺾인 경우에 어떻게 lingual로 hole을 내었나를 살펴보았습니다. Abutment에 협면이 이렇게 깎여 있어도 그냥 일반 세멘트 abutment와 똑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 미리 계산된 angle hole을 가지고 있고 그 hole에 추가로 어, 더 삭제를 해서 angulation을 더 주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단지 그것의 차이냐? 그렇게 보지는 않고요. 어, 저희 abutment는 스크류의 높이가 어, 원래 기존 abutment보다 더 어, 픽스처에 가깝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ase에서부터 각도를 더 꺾어서 이렇게 보철물이 가능한 것이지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음, 강도와 screw loosening을 없애면서 base부터 각도를 어, 잘 잡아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삼십 도 bevel 스크류를 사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 파절이나 이런 것은 어, 경험하지 못했고요. Abutment 파절은 경험하지 못했고 굉장히 강하게 예, 결합됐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